아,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가 무를 조금 뽑아서 어, 보관도 하고 이제 짠짠지도 담고 이제 동치미도 담고 하려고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여기에 얼음이 박혀 있었죠. 근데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면 자기들 스스로 어, 녹아요. 그래서 너무 그 추운데 이제 바쁘기도 하고 뽑지를 못해서 얼었을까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막 그 무 줄기가 얼었을 때 막 뽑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 일기를 봐가면서 만약에 영상기온이 며칠이라도 있다 그러면 그냥 그때 영상기온으로 올라갔을 때 그때쯤 이렇게 얼음이 빠지고 난 뒤에 이렇게 갖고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 같은 경우에 무, 배추 다 똑같아요. 저희도 이제 배추도 약간 얼었던 거 있었는데 다 녹아내렸어요. 배추랑 무랑 똑같아요, 지금 상태가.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하고 배추하고 뽑아서 어, 보관하는 방법 한번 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 같은 경우에 이제 보관하실 때 아, 자르는 방법이 가장 중요해요. 일단은 이제 뿌리 같은 경우에 뭐 얘는 자르면 안 되고, 근데 이제 무 같은 경우에 보통 아, 예전 어르신들 보면 이렇게 잘라서 그냥 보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보관을 하시는데, 만약에 이렇게 잘라서 보관을 하시면 여기에서 얘가 그냥 싹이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얘를 자를 때 여기를 좀 싹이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을 어, 잘라줘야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무가 있습니다. 무가 있으면 어, 잎사귀 부분에 줄기 부분이 잘라져 나가도록, 자 이쪽은 이렇게 잘라져 나가야지 또 얘를 또 걸어서 시래기로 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저희는 이제 워낙에 많으니까 이런 건 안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걸어 놓으시면 이제 시래기로 먹을 수도 있는 거고요. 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요 부분을 잘라야지 여기에서 이제 싹이 안 올라와요. 근데 요렇게 해서 이제 보관하시기 전에 요렇게 잘라서 한 몇 시간이라도 수분기를 조금 말리시고, 수분이 여기서 날아간 다음에 어느 정도 수분기가 없어진 다음에 이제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는 어, 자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 주겠습니다. 아, 저는 이곳이 아, 예전에 어, 버섯 재배사로 사용하던 곳이에요. 버섯 재배를 하던 곳이라서 여기가 이제 좀 위에가 굉장히 이렇게 단열이 잘 돼 있어요. 그래갖고 온도 변화가 거의 없고, 어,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어, 온도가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제 보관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냥 넣어도 상관은 없긴 한데 일단은 저는 신문지를 좀 싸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대충 싸셔도 됩니다. 대충 싸셔도 되는데 이제 윗부분이 어딘가만 아시면 돼요. 저는 여기가 윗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관하실 때는 보면 이렇게 해서 세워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세워서 어, 뿌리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게 얘네들 생육 상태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위가 이제 줄기 있던 부분, 잎사귀 있던 부분이 이쪽으로 위로 올라오고 뿌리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 이런 식으로다가 자기네 생육 환경이랑 거의 어, 일치하도록 비슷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아, 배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관하시냐 하면 그냥 떡잎만 조금 떼어주시고요. 뿌리는 자르지 말고 그냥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흙만 털어주시고 이제 신문지에다 싸서 보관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저는 흙을 조금 털어주겠습니다. 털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신문지로 겉떡잎 너무 많이 뗄 필요 없어요. 얘가 또 어, 보관하는 과정에서 또 얘네들이 또 이제 겉에가 많이 좀 감싸고 있어야지 속에가 아, 좀 망가지는 거를 이제 조금이라도 덜 망가질 수 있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신문지로 싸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추 같은 경우는 워낙에 커가지고 그냥 이 테이핑을 안 하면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배추 테이핑 해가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싸서, 저는 이제 못 쓰는 냉장고가 있어요. 못 쓰는 냉장고 거기에다가 어, 배추 같은 경우에 거기다가 좀 넣어두려고 해요. 그래서 어, 바깥에다가 예전에는 바깥에다가 김치냉장고 그 망가진 걸 놓고 놨는데 온도 변화가 너무 심하니까 바깥에서 얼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는 여기 온도 변화가 별로 없는데 그냥 겨울에 그냥 따뜻한데 결로가 안 생기니까 여기에다가 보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가정집에서 보관하실 때는 이제 그 베란다라든가, 베란다보다는 그 다용도실 같은데 조금 온도가 너무 떨어지지 않는데 그런 데다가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창고 같은 데 보관하셔도 좋고, 이렇게 해서 아, 요렇게 이제 아, 컨티 박스에다 비닐을 속에 넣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다가 해서 무를 하나하나 포장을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넣어서 얘를 비닐을 이렇게 이제 덮어서 아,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가끔가다 얘가 또 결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서 그렇게 결로가 많이 생기지는 않지만, 어, 결로가 조금 생긴다고 걱정이 되시면 여기에다가 어, 방습제를 넣으셔도 좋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습제를 많이 사용하는데 방습제 몇 개만 넣어놔도 이 습은 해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방습제를 한번 몇 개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방습제가 만약에 없으시다면 이렇게 이제, 어, 요거를 묶어가지고 보관하시다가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열어서, 어, 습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습기를 안 빼주시면 여기 얘네들이 이제 또 신문지가 이렇게 해갖고 습을 먹어가지고 얘네들이 또 빨리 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겨울에 내년 한 이월 달 정도 돼서 이제 많이 보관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 말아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잘 꼭 해서 한쪽으로 다 꼭 찔러 넣으시면 되겠죠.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 조금 심하지 않은 곳에 보관하세요. 창고 같은데 이제 문이 닫혀 있으면 조금 따뜻하겠죠. 아, 농촌 같은 경우는 이제 창고 같은 데다가 하시고, 또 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안 쓰는 방, 그래도 너무 냉하지 않은데, 근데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보일러를 안 돌린다고 해도 그 바깥의 온도처럼 그렇게 춥지는 않기 때문에, 어, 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실내에다가 그냥 안 쓰는 방이나 뭐 이런 쪽에 한쪽 귀퉁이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많이 제가 막 그전에는 막 몇십 개씩 보관을 해봤는데 안 먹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적당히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한 이월 달쯤 삼월 달쯤 돼가지고 얘네들 이제 그때쯤 햇김치 먹고 싶을 때 이때 깍두기라든가 이렇게 해갖고 담아서 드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저희 영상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